안녕하세요. 이선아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댄스에서 올리는 작품은 Uncover인데요. Uncover의 뜻은 비밀스러운 것을 벗기다, 드러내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면 뒤에서 살아가고 있진 않나 이런 질문에서 시작됐고요. 거기에서 오는 불필요한 어깨에 힘주는 거, 아니면 조금 더 나를 포장하기 위해서 화장을 진하게 한다거나 명품 옷을 입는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나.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방 안에 들어가서 옷을 다 벗고 나를 포장하고 있는 그런 껍데기들을 다 내려놨을 때는 그냥 나약한 인간의 모습일 뿐이잖아요. 하지만 그런 나 혼자 오롯이 있는 그 상태가 가장 자연스럽고 나다운 모습, 조금 약해 보일지라도 그게 진짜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명의 가치를 조금 더 생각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